안녕하세요, 별빛하우스입니다. 네, 오늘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지금 당하동, 서구 당하동에 나와 있고요. 할매산 바로 아래 위치한 대단지 타운하우스 빌라입니다. 네, 지금 저기 들어오는 입구 쪽에도 굉장히 지금 멀리서 보이시나요? 저기 보시면 빌라들이 지금 쭉 지금 줄지어서 서 있는데 저게 지금 다 같은 현장의 빌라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바로 앞에 있는 요 빌라, 예, 요 빌라들도 다 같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는 또 굉장히 크게 또 상가가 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요 앞에 저 보이는 현장까지도 지금 모델하우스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바로 보시면은 뒤쪽에 또 할매산부터 해서 저 멀리 또 쭉 숲세권 쪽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전부 다 전세대 다 3룸에 욕실 2개, 또 측간거리도 충분하게 나 있고 막힘이 없는 현장입니다. 뭐 주차는 그냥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주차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는 일렬 주차 현장이고요. 일단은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와 기준층이 있는데 일단은 기준층 현장 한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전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전실은 뭐 일반적인 사이즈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신발장이랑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보고 구조 한번 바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측간거리가 전부 다 굉장히 측간거리가 넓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채광은 굉장히 전반적으로 다 좋고, 낮에도 전혀 불을 켤 필요 없을 정도로 집이 밝습니다. 네, 입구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바리솔 조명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바로 왼쪽에 위치한 가족욕실 모습이고요. 보시면 폭도 적당하고 해바라기 시공, 그 다음에 젠다이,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 빨간 점 보이시죠? 터치식 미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거실 같은 경우 폭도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폭이 약 한 3m 이상 정도 되는 거실 폭이 보이고요. 벽체는 비앙코 무늬의 포세린 타일, 바닥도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 현장은 1층이기 때문에 위쪽에서 보시면은 저 산도 아주 전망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 주차장이 보이는 조망의 거실 쪽이었고요. 보시면 주방도 공간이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식탁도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냉장고도 큰 냉장고를 두시고도 넉넉한 공간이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긴 기역자형 주방이고요. 3구 하이라이트와 사각 싱크볼, 이렇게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스레인지와 밥솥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부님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넓은 주방 옆 다용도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짐들이 좀 쌓여 있지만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폭도 굉장히 크고요. 세탁기, 건조대, 각종 수납장을 두셔도 아주 사이즈는 넉넉하실 것 같습니다. 다시 나가서 거실 옆에 위치한 한번 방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두 번째 방도 지금 굉장히 방이 어둡지 않고 밝은 모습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안방 모습. 세 번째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산조망의 안방 모습입니다. 위쪽으로 가시면은 더욱더 아주 굉장히 전망이 좋으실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숲전망, 할매산 전망의 안방 모습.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가시면 조금 더 좋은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 정도만 자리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부욕실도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가족욕실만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이고요. 디자인은 아주 깔끔합니다. Gray and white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가족욕실과 동일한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할매산 아래쪽에 지금 대단지 타운하우스 빌라 현장 소개였고요. 숲세권에 조금 한적한 조금 넓은 평수의 빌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현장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유선문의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별빛하우스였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